집을 떠난 엄마, 매일 술을 드시는 아빠. 저는 아빠와 단둘이 작은 빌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목수로 일하시는데 비가 오는 날에는 일을 하러 가지 않으셔서 하루 종일 술을 마시고 주무십니다. 저는 어릴 적 사고로 다리가 조금 불편하지만 아빠의 마음에 들기 위해 심부름도 열심히 하고 노력합니다. 저는 도망간 엄마보다 저를 늘 내버려 두는 아빠가 더 미워서 혼자서 눈물을 흘린 적도 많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하나 둘 늘어만 가고 이런 저를 친구들은 놀려댔습니다. 점점 자신감이 사라지고 혼자 지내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흐를수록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제 미래는 어두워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자 선생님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천사 같은 선생님은 저에게 드림스타트에 대해 설명하시고 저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드림스타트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드림스타트를 만난 후 저는 학교를 마치고 나면 선생님의 도움으로 공부도 하고 심리치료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곳인지 모르고 다녔는데 저처럼 마음이 아픈 친구들을 도와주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술을 드시는 아빠 때문에 마음이 아팠지만 지금은 이곳에서 아팠던 마음을 다 풀고 옵니다. 그리고 다리가 불편한 저를 위해 치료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다리가 불편해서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많이 어려웠는데 드림스타트 선생님 덕분에 친구들도 저의 아픈 다리에 대해 이해하고 많은 배려를 해주어 이제는 친구들과도 많이 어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드림스타트 선생님은 아빠에게 자주 전화를 해서 저의 생각을 대신해서 말해주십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아빠도 지금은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저의 마음을 이해하고 변화하려고 노력하십니다. 평소에 무뚝뚝한 아빠가 이제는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술을 줄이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저에게 처음으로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편지를 받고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평소에 저를 잘 챙겨주지 않는 아빠가 너무 미웠는데 저도 아빠의 마음을 알게 되면서 이제는 아빠가 밉지 않습니다. 저는 드림스타트를 만나고 아빠와도 많이 가까워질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드림스타트는 늘 혼자 외롭게 지내던 저에게 새로운 가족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 드림스타트.